안녕하세요, 제이든입니다. 오늘은 다이노 트래커즈 와일드 로어 에오카르카리아 제품을 준비해봤어요. 바로 이전 영상 드립토사우루스와 함께 손오공 창고 대방출 당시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했던 제품입니다. 마텔 제품으로서는 깃털 표현된 공룡이 그리 많진 않은데 깃털 표현을 제대로 달고 나온 수각류 제품이라 한 번 눈이 가고 도색도 굉장히 독특한 느낌이라 두 번 눈이 가더라고요. 뭔가 우리의 눈을 사로잡는 독특한 컬러 선택이면 분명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튀지 않고 정제된 느낌 같달까요? 에오카르카리아 제품은 마텔의 스탠다드한 와일드 로어 골판지 박스에 포장됐습니다. 공룡의 서식지 역시 설정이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정말 그렇게 특별한 포장까지는 아니라는 사실. 박스의 뒷면으로는 제품의 액션 기믹을 설명하는 그림을 확인할 수 있어야 하지만 정식 수입 인증 스티커가 붙어있기 때문에 해당 그림은 보이지가 않고요. 오른쪽에는 이번 웨이브로 함께 발매된 제품들의 사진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 놓인 드립토사우루스는 바로 이전 영상에서 리뷰했기 때문에 같이 확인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박스에서 꺼내본 에오카르카리아라는 공룡의 전신샷, 정말 독특한 느낌이다. 이거 하나는 확실하네요. 특히나 꼬리 도색은 생략이라기보다는 바디와 일치하는 색 하나로만 마무리됐지만 꼬리의 끝부분에는 일부 색이 적용됐다는 점, 진짜 특이하다. 대신 제품의 전체적인 느낌에서 아쉬운 점 하나는 일단 비율, 특히나 짧아 보이는 꼬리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확히는 커브가 있기 때문에 짧아 보이긴 하는 건데 뭐 약간 아쉬운 느낌이 드는 것 같네요. 가장 먼저 살펴볼 공룡의 머리, 새롭고 꽤나 독특한 형태의 두꺼운 두상인데 얼굴의 앞쪽은 파충류 같은 비늘로 뒤쪽으로 향할수록 깃털로 전환되는 모습입니다. 특이하게 공룡의 눈 주위로는 눈에 띄는 빨간색의 줄무늬를 위로, 검정색의 마스카라 같은 것이 눈동자 주위를 감싸고 있고요. 눈동자는 줄무늬와 동일한 빨간색으로, 동공은 검정색으로 표현됐습니다. 제품의 전체적인 독특한 느낌에 한몫하는 게 이 눈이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머리 윗부분의 솟은 깃털 위로는 눈 주위에 새겨진 빨간색이 역시나 적용되어 한층 강렬한 인상을 심겨줍니다. 공룡의 아래턱은 밝은 톤의 초록색으로 도색됐네요. 자세히 보시면 반점들도 깨알같이 새겨졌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옆면은 파충류의 아래턱 같은 모습인데 아래턱은 깃털 표현이 함께 적용됐네요. 그런 독특한 아래턱은 관절이 있기 때문에 열었다 닫았다 할 수가 있겠고요. 위턱의 이빨은 좀 더 크고 아래턱의 이빨은 크기가 작고 세밀해 훨씬 보기 좋습니다. 아래턱 정도로 위턱 이빨도 표현됐으면 훨씬 보기 좋았을 것 같네요. 색상은 드립토사우루스 때와 동일하게 오프화이트가 아닌 회빛색으로 도색됐습니다. 입안과 혓바닥 모두 도색, 유광 처리로 마감됐고요. 윗입천장까지 도색 완료.
공룡의 목, 이제부터는 파충류의 비늘 느낌이 아닌 깃털이 메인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목의 윗부분에는 좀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빨간색의 무늬가 일부 새겨졌고요. 목의 옆부분, 아랫부분 모두 깃털 표현으로 마무리, 색은 짙은 남색 혹은 검은색에 가깝겠습니다. 목의 앞쪽 부분에는 볼록 솟아오른 부분이 있는데 마치 버크티렉스의 목주머니를 연상시키네요. 에오카르카리아의 몸통 역시 목과 동일하게 모두 깃털 표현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깃털 표현이라는 게 정말 애매해요. 분명 최신 고증을 생각한다면 반가운 부분이 아닐 수 없겠지만 장난감으로 표현된 깃털 표현, 아직까지는 한계가 분명한 듯 보이고 자칫 제품 전체에 어색하다는 느낌을 심어줄 법도 한데, 그래도 뭐 분명한 건 이런 깃털 표현의 마텔 공룡 피규어, 저는 고마워요. 몸통의 앞쪽 부분은 짙은 남색으로, 뒷부분은 밝은 초록색으로의 전환이 이루어지게 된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전환이 이루어지는 곳, 옆구리 부분에서는 깃털에서 다시 피부 비늘과 함께 반점을 확인할 수 있고요. 몸통의 아래쪽 역시 가슴 부분에는 깃털 표현이, 뒷부분은 다시금 피부 비늘 표현으로 변하게 됩니다. 드립토사우루스와 마찬가지로 등 위에는 액션 기능을 작동시키기 위한 버튼을 확인할 수 있네요. 마텔이 어색한 느낌을 그나마 지우기 위해서 깃털 표현을 적용시켜줬다지만 그래도 버튼의 존재 자체만이 일단 어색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 없겠네요. 공룡의 앞팔, 근육질스럽게 튼튼하게 표현됐습니다. 색상은 짙은 남색 하나로만 표현됐겠지만 팔의 앞쪽 부분은 비늘 표현이, 뒤쪽 부분은 깃털 표현이 적용돼서 두 가지의 느낌을 한 번에 받을 수 있네요. 역시나 손톱 도색은 생략. 에오카르카리아의 뒷다리, 앞팔과 다르게 깃털 표현이 대부분 차지하는 모습입니다. 이번 제품에서 초록색의 톤으로 도색됐던 곳에서는 반점을 확인할 수 있었듯 허벅지 역시 수많은 반점들이 놓여 있겠고요. 무릎 부분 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앞팔처럼 깃털과 비늘 표현이 함께 존재하게 됩니다. 생략된 발톱 도색은 역시나 우리가 예측 가능했던 부분. 와일드로어 에오카르카리아의 DNA 스캔 코드는 공룡의 엉덩이 윗부분에 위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룡의 꼬리, 다른 것보다도 비율이 정말 아쉬운 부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커브가 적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해요. 근데 일단 우리 눈에 보이는 비율 자체는 옆에서 봤을 때 굉장히 짧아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디테일은 제품의 전체적인 느낌과 잘 맞아떨어지네요. 윗부분은 깃털 표현이, 아래쪽으로는 파충류의 비늘 같은 모습으로 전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보통 마텔 피규어 하면 손톱, 발톱 도색 생략 혹은 꼬리 도색 생략을 많이 외치게 되는데 에오카르카리아 제품은 독특하게도 꼬리 도색이 몸통과 똑같은 하나의 색으로만 표현됐다가 이렇게 중간 부분부터 끝부분까지는 짙은 남색의 줄무늬가 새겨진 마치 해먼드 컬렉션 테리지노사우루스 깃털 윗부분에 덧입혀진 색을 표현한 듯한 디테일이 존재하게 됩니다. 와일드로어 에오카르카리아의 관절, 그렇게 특별한 것까지는 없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가장 먼저 가동은 가능하지만 액션 기능과 연동된 아래턱부터 좌우로만 가동 가능한 목, 역시나 액션 기믹과 연동됐고요. 공룡의 튼튼한 앞팔은 앞뒤로 회전시키거나 몸통 안팎으로 벌릴 수 있고요. 뒷다리 역시 동일한 관절을 채택했답니다. 마지막으로 꼬리 역시 회전 관절을 탑재한 모습이 영락없는 마텔의 스탠다드 수강류 관절이지요. 에오카르카리아의 와일드 로어 액션 기능은 등 위에 놓여진 버튼을 좌우로 움직일 때 목을 움직이고 입을 벌리며 포효하는 공룡의 모습 형태로 표현되는데요. 드립토사우루스 때와 동일하게 꽤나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살짝만 옆으로 움직여도 공룡의 울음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다이노 트래커즈 라인업으로 넘어오면서부터 마텔은 특히나 소형, 중형 라인업에서 새로운 공룡들을 많이 출시했던 것 같은데요. 오늘 함께 살펴봤었던 와일드 로어 에오카르카리아 역시 새로운 공룡이긴 하지만 그래도 구매를 꼭 하셔야 합니다 하는 특징은 없었기 때문에 가지고 놀기 좋은 장난감 정도로 세일 가격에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 제품인데요. 물론 에오카르카리아라는 피규어가 마음에 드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게는 딱 드립토사우루스의 느낌 정도, 세일이 아니었다면 반드시 구매해야 한다 라고 저를 확신시켜 주기에는 힘이 약했던 마텔의 스탠다드 피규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와일드 로어 에오카르카리아 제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견 댓글창에 한마디씩 꼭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